지금 힘들 것 같아.
아, 나
지금 소리 괜찮은데?
아, 요렇게 해야 되겠다.
뭐예요? 일부러 이렇게만 한 거예요?
네, 아, 불이 요렇게 있으니까.
나 아싸하는 줄 알았어.
불이 약해가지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좋아.
야, 예술이다, 예술, 예술.
좋아, 좋아.
아, 근데 진짜 섬세하시다.
이런 거 괜찮죠? 아, 굉장히
안 더우세요?
네.
바톤 터치 할까요?
네, 아니 괜찮아요.
오, 고기 굽는 거 예술적으로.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우와. 이러려고 이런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아, 네, 원래 고기 굽는 걸 좋아하고 제가 또 세호 형 고기 많이 구워드렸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잘 구우셨나 봐요. 그래서 잘 구우셨나 봐요.
아니.
어쩌다 보니까.
사실 지금은 막 티를 내진 않았지만 그냥 뭔가 건우 씨가 할 때 그냥 저도 모르게 관심이 갔어요. 그냥 건우 씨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어머, 어떡해.
그러면 약간 하고 해야 되는 상황.
근데 옆에 안 떠나잖아, 옆에서.
진짜 안 떠나네.
일반 불판이랑 좀 달라요. 그냥 숯불이나 이런 거랑.
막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이고.
다 먹었어요?
네. 안 헹궈도 되겠죠? 다 먹었어요.
아. 다 안 마셔도 돼요. 네네.
얘는 이따가 제가 그냥 그대로 마실게요.
아. 좋아, 좋아.
오, 감사합니다.
네.
오. 와, 되게 매너남이다.
아, 요거는 사실 매력 포인트다.
채소 나온다.
이거는 미쳤다. 고기 미쳤다. 네. 빨리 찍어. 아, 진짜요? 고기 미쳤다.
얼른 나오세요.
이거 조금 위험, 뭔가 아슬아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구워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먹으면 이런 건 괜찮잖아. 이런 뉘앙스. 그러니까 언제 뗄 거야? 뭐 약간 그런 그 날개질 스토리 같은 거를 좀 무서워한다. 근데 계속 여기서 드론이 날아갈 때 제가
놀라서 그쪽 있나요?
네, 많아요.
응, 너무 너무 맛있어요.
휴지 필요해요? 뼈 씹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 갖고 온 거예요?
네.
내가 넣어놨는데. 탄산 다 빠졌을 것 같은데.
감사해요. 저 근데 탄산 빠진 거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좀 이상한 취향이죠?
너무 부드러운데요?
제일 진짜 감동할 것
오면은 너무 감동해서.
이거 식사 중인데 얘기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아유 잘 먹어.
근데 다현 씨 너무 귀여워.
아유, 아유 귀여워.
고기.
옆에서 웃는.
정우 씨 한 명만 해요.
아 근데
정우 씨 한 명만 해요.
아, 그냥 쳐다보는 거잖아요. 근데 다 보고 계시네?
근데 진짜로 잘 드시네요.
그쵸?
정말 뭔가 요만큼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진짜 잘 드시네요.
먹는 거에 비해 안 쪄요. 먹는 거에 비해.
나 카메라 들고 와도 돼요?
좋아요, 좋아요.
우와.
아, 너무 전문적인 게 오는데.
다들 작가네.
진짜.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제 꿈의 카메라. 아 진짜요?
진짜 비싼 카메라잖아.
다 같이 찍어드릴게요.
아, 좋아요. 오늘.
그러면은 건우님은 못 찍잖아요.
건우님.
못 찍잖아요, 그래.
못 찍잖아요.
그러면 저기에 올려서 하면 안 되나?
잠시만 다 요쪽 봐주세요.
우선은 찍어주고 싶으신가 봐요.
자, 하나, 둘, 셋.
아 멋있다.
건우 씨 멋있는데요?
멋있어. 말수도 적잖아. 말수도 적잖아.
살짝 이런 느낌으로 나와.
아닌가요?
너무 내가 너무 웃겨서. 좋아요. 제가 찍을게요.
좋은데요?
네.
이게 노출이 이쪽이 밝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찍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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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노출이 이쪽이 밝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네. 아니면 이쪽이 너무 밝.
네.
여기 올리면 이게 안 나오고.
제가 여기 앉을까요? 제가 여기 앉을까요?
여러분, 건우님도 찍고 싶어서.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웃는 사진.
좋다. 어때요?
잘 찍으셨는데요? 저는 너무 감사했죠. 네. 보통 이제 제외되고 이제 사진을 찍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리고 아까 사진 봤는데 잘 찍어주셨어요.
어떻게 짠?
짠.
다 비겼어?
너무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정리하고 마실까요?
네.
하트룸, 하트룸.
아, 궁금해, 궁금해.
나 궁금해.
뜯었다.
누군데?
내 친구.
맞아, 맞아.
내 친구.
뭔가 더 알아가고 싶어요. 뭔가 약간 좀 비밀스러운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저기 가 있을까? 공용 현관?
거기 소파는 없지. 아, 소파가 있구나.
아, 거기 안에 있잖아. 어.
아, 왜 우리 현진이 저렇게 어린이처럼 입었지? 아, 왜 노란 줄무늬를 입었지?
뭐야?
뭐야?
헐!
아, 저 뭐야?
카메라가 저거 여기 있었던
뭔데, 뭔데? 뭐지? 아, 이거 뜯긴 거?
폴라로이드?
아, 그런가 보다.
이름표 뜯긴 건가 봐. 진짜?
아, 누가 뜯어갔는지 모르는 거잖아.
아니죠? 진짜 아니죠?
안녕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네.
Morning. Wow.
Hot girl. 나 hot girl이야?
완전 레드네 아주 그냥.
네, 제가 레드를 잘 봤거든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고마워요.
하얘가지고
근데 아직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다.
보셨다, 보셨다.
봤다.
둘이 오면 근데
난 안 보겠어.
아까 이거 의심스러웠어 우리가 운동하는데.
뭐야?
이거 여러분 어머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게 그거네.
인기투표 그거였네.
왜 뭔데? 진짜 뭔데?
뭐야.
빨리 뭐.
와 이거 맴짓 나 이제 봤어. 그니까 너무 대놓고 아니야?
이거는 속마음 투표가 아니야.
근데 막상 저렇게 되면 진짜 마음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여주면 돼.
그렇죠.
나 저러면 울 것 같아.
왜냐면 또 친구가 보고 있다는 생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울 것 같아요, 울 것 같아요. 그러면 가해 어딨지?
나도야. 나랑 신영 와.
아니 너무 대놓고.
아씨 나 이제 왔어.
나 이거 너무 대놓고 아니야?
야, 동아야. 너 알고 있었지?
아니요, 지금 지금 왔어.
얘 알고 있었네, 지금.
진짜 지금 왔어.
이 프로그램이 이런 프로그램이었지.
맞아요.
근데 되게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첫날이니까 또 이게.
큰일 났다. 내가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구나.
와, 나 투표 못 받았구나.
뭐야, 어떻게. 조금 저도 불안불안은 했거든요.
솔직히 기분은 좋았습니다.
저랑 지은 씨가 이제 2대2로 기억하는데 아마 첫인상 투표라고 생각을 해서 2대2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러네. 근데 정근 씨는 다혜를 투표 안 했는데 누가 다혜를 투표했지?
오늘 당신의 마음을 두드린 사람은?
아, 이거 봐. 고민도 없이 난 찬성이야, 다혜야.
다혜 씨가 저랑 대화할 때 같이 뭐 눈 보고 얘기하는 거, 대화 잘 통하는 것도 좋았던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 건우님도 찍고 싶어서
옆에서 조금 챙겨주시려고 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런 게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다혜 씨를 선택하겠습니다.
오, 제일 많아 투표.
와, 동아 씨.
아.
저는
동아 씨를 하겠습니다. 저랑 제일 비슷하신 것 같아서 또 마지막에 같이 오시기도 했고 뭔가 성향이 저랑 제일 비슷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신동아 씨.
그러니까 이거 다. 재미.
그 엇갈린 마음을 봤을 때의 기분이.
좋아하는 대상이 겹쳤다 한들 어떤 경쟁 상대가 와도 저는 자신 있어요.
역시.
와, 멋있다, 멋있다.
합격, 합격.
야.
너무 좋다.
좋아. 마음가짐 좋아.
멋있다. 근데.
근데 진짜.
있어?
응.
뭐야? 뭐야?
오. 러버들이 추천한 상대와 데이트를 하세요.
그런 것도 있어?
뭐 잠깐만. 잠깐만.
야, 난 내 이름 봤어. 난 내 이름 봤어.
러버들이 또 추천을 해줬구나.
우리 했잖아 이거. 했잖아요 우리가.
나온다, 나온다.
맞죠?
네. 나 했어.
그래 그래 다 일단 모여 앉아 앉아.
와, 러버들이 또 추천을 해줬구나.
저런 걸 언제 했디?
너무나 떨린다 너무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러버 추천 데이트 코스는 출발할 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스는 자, 일단 남자들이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한 명씩 간다.
아, 나부터?
아, 오, 좋은데?
나부터?
하는 줄 알고. 건우 씨.
건우 씨.
누구야?
다혜 씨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건우 씨랑은 데이트를 해보고 싶어요.
건우 신이요.
내가 건우 씨.
아, 러닝. 아. 좋아, 좋아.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아. 어떡하지? 저 궁금했는데 마침 데이트가 건우 씨여서 재밌긴 하겠다. 네.